안녕하세요. 자, 이제 이어서 어, plotly를 사용해서 쓰리디 plot을 그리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그 그래프, 사실 그 plot들이 되게 방식이 다양한데 그것들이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지 어떤 그 의미를 지니는지를 좀 경험으로 많이 알고 있으면 사실 뭐 그리는 거야 문제는 아닙니다. 뭐 문법적으로 뭐 쓰는 방법은 어려운 게 아니고 중요한 거는 내가 어, 이 데이터를 왜 이 plot으로 그리느냐, 또는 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그려야, 어떤 plot으로 그려야 정말 좋은 이제 그림 visualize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지. 사실 문법은 그냥 잘 되게 하는 법일 뿐입니다. 되게 하는 법이죠. 되게 하는 법. 그래서 먼저 어, 우리 밴드를 먼저 골랐으면 좋겠는데, 자, iceberg가 아닌 거가 뭐죠? 지금 ship이잖아요. 그래서 백인 거를 고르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하면 C는 칼라, 칼라라고 해서 사실 C라고 하는 거고, 자, 이거를 밴드로 주겠습니다. 왜 밴드를 칼라로 주냐? 자, name은 자, ship이다 하고 하고, 자, 데이터는 surface, geo는 이제 plotly의 graphic object일 거예요. 맞죠? graph object. 그래서 한 다음에 거기에 surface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Z를 엑스와이제트, 그 Z 삼 차원에 있는 Z를 C로 줍니다. C로 주고, 자, 레이아웃은 뭐 아무것도 넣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레이아웃을 한 다음에 그래서 object에 figure를 만드는데 데이터는 이 데이터를 쓰고 레이아웃은 이 레이아웃을 쓰겠다 한다고 pyplotly iplot figure를 하면 와우, 예, 와우, 죄송합니다. 자, 이런 <laughs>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고, 어우, 죄송해요. 너무 흔들어 가지고 버벅대네요. 다시 그립시다. 죄송합니다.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쁘죠, 그림? 자, 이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는 그림인지 이해를 하면 좋은데, 자, 보세요. 자, X, Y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숫자가 익숙하죠? 뭡니까? 우리가 몇 by 몇 이미지예요? 칠십오 by 칠십오잖아요. 이거 칠십오 개죠. 얼추. 얘도 X도 칠십오 개. 자, Z축은 뭘까요? Z축은 얘잖아요. C. 자, C, C의 max를 봅시다. C max는 마이너스 일이죠. 이게 뭡니까? 여기겠네요. Max. 아, 집을 수 있나?
아, 집을 수 있을 텐데 잘 안 잡히네요. 어쨌든 얘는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잘 안 잡히네. 어, 어, 어. 아무튼 네. 아, 얘인가? 아니네. 하여튼 얘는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잘 잡히지 않습니다. 꼭대기가 잘 안 잡히네요. 어쨌든 그렇고, 자, minimum. Minimum은 마이너스 삼십이. 삼십이는 여기서 꼭 여기 좀 되겠네. 잘 잡히진 않네요. 어쨌든 이걸 나타내는 거고, 그러니까 X, Y, Z. 그 Z가 뭡니까? 그러니까 이 C, 그 밴드 이 값 자체가 Z축의 value잖아요. 이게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X, Y는 우리가 이제 바, 그러니까 바다로 생각합니다. 바다의 바다는 결국 이 차원이라 할 수 있잖아요. 이 차원의 바다인데, 아, 삼 차원인데 그 바다의 표면은 이 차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높낮이, 높낮이는 Z축에 되는 거고 얘를 이제 높낮이가 있는데 얘를 이제 칼라로 보여주는 겁니다. 칼라로 보여주니까 이렇게 빨간색은 위에 있다. 그리고 아래 갈수록 파랗다. 이거 이거 바다 색깔이니까 결국은 이제 지금 배인데 배는 실제적으로 이런 모양의 뾰족한 모양이 나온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 좀 더 이야기해서 또 피피티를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오면 자, 이건데 surface가 뭐냐면 자, 칠십오, 칠십 보이시죠? 이게 엑스와이, 이게 엑스와이입니다. 엑스와이, X축, Y축이고 X축, Y축에 뭐 이런 거죠. 뭐 이, 뭐 여기는 영, 일이라고 뭐 일, 뭐 여기는 칠십오니까 칠십사에는 숫자가 일이다는 말은 Z축의 숫자가 일이다 라고 하면 이 높이는 일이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여기 대충 뭐 한 십, 뭐 칠십은 높이가 사다. 이런 식으로 그려진 plot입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뭐 사실 그림은 그, 이 어떤 그림인지 이해하면 그리는 건 사실 쉽고요. 이렇게 하나만 그릴 수 있고 지금 사실 제가 비교하고 싶, 그, 그리고 싶었던 건 둘이 두 개를 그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 에이치에이치, 에이치브이로 나타내면 다른 모양 가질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같은 shape인데 어, 다른 모양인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자, 일단 그려보면 자, 이렇게 같은 shape이지만 다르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끄트머리 튀어나온 것도 어 이제 어 뭐 조금 달라지지만 어쨌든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건 좀 더 이제 뭐 굴곡진 게 없게 되어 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러려면 subplot 그러면 이제 여러 개의 plot을 하나의 팔레트에 그리는 겁니다. 그렇게 그리는 건데 뭐 그냥 피피티로 <laughs> 이해하면은 이런 거죠. PPT 이런 팔레트가 하나 있잖아요. 이게 하나의 팔레트라고 하면 그림을 뭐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그린다고 칩시다. 삽입에 아, 도형에 동그라미 그리면 이렇게 하나에 다 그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나눠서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subplot 이게 몇 개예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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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열이니까 일 행열 이거죠. 이거죠. 이거는 얘는 일, 일, 자, 일, 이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얘가 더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이 이러면 이렇게 되고 이, 일, 이, 이가 되는 겁니다. 한 개의 팔레트에 이렇게 되는 거고, 저도 마찬가지, 저는 이제 두 개만 그리고 싶은데, 자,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 어, 그 matplotlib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돼요. fig x는 뭐 P, plt subplot 해서 뭐 이, 이렇게 해도 돼, 일, 이 이렇게 되고, 또는 plt 어, add subplot plots 일, 일, 일 또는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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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plotly에서는 이게 필요해요. tools라는 거를 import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보면 plotly에 tools 있어요. 그래서 plotly는 이제 어, 세 가지로 나뉘는데 대략적으로 저도 완벽하게 알지 않지만 썼을 때에 어떻게 나누냐면 이제 데이터, 그 다음에 레이아웃, 그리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그림을 좀 더 뭘까 다르게 이제 여러 가지 어, 막 조정해주는 tool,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tool에서 make subplot 똑같습니다. Subplot하고 rows 원, rows 투하고. 그래서 스펙이 뭐냐면 이 하나하나 스펙 원, scene 원, scene 투를 얘기하는 거고, 이 spec is 쓰리디 하면 이 스펙 원에 쓰리디를 true로 하겠다. 쓰리디 plot을 해야 되니까 쓰리디를 true로 하겠다. true로 하겠다. 자, 이거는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팔레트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데이터 똑같이 만들고 데이터는 이렇게 만드는데 Z는 band 원이고 color scale은 RD blue 하고 red blue, C는 여기 scene 원, 그리고 show scale, 스케일을 보여주겠다. 아, 아 지금 false 했네요. 이거를 true로 하면 하면 true가 됩니다. 자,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데이터 그리고 또 다른 데이터는 append to라고 똑같고 그래서 이제 trace 데이터는 하나의 trace trace라고 어, 그 figure figure에 쓰이는 데이터를 trace라고 표현하는데 트레, 이 피, figure의 trace를 업데이트 시켜주는데 데이터로 업데이트 시켜주고 일 일 위치 axis에 그려놓겠다. 그리고 동일하게 trace를 데이터 일으로 하고 일, 이에 넣어주겠다 하고 그림을 그리겠다. 이거는 like a plt show 이거랑 똑같은 거죠. 자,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거를 이거를 이제 쓰리디로 했으니까 투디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뭐 이렇게 된 거죠. plt subplots 어, plt imshow 하면 이미지로 볼 수 있는데 band 원 지금 보자. band 원이 자, shape가 아, 이미 이미지 이미지네요. plt show 하면 자, 와우. 이제 이거는 뭐겠습니까? 그냥 위에서 바라본 것. Z축을 고려하지 않고, 어, 그러니까 네, Z축을 고려하지 않고 삼 차원이 아니라 일 차원만 이렇게 본 거죠. 자, 십, 칠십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잠깐, 어, 네, 이렇게 됐네요. 지금 여기가 이쪽에 있고 이게 지금 약간 그 축이 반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양해를 해야 되는데 뒤집혀져 있죠. 좀 약간 반대로. 이거를 그대로 이제 백팔십 도로 돌리면 어, transpose 하면 될 겁니다. 네, 어쨌든 거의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 네, 자, 이것까지 해서 다 그리고 보고 싶었어요, 저는. 그리고 코드를 조금 더 단순하게 하고 싶어요. 굳이 이렇게 데이터 데이터 하지 않고 어차피 또 뭐 비싸니까 그냥 어차피 dictionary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dictionary 해서 타입을 surface로 하고 똑같아요. 스케일하고 똑같아. 일, 이랑 똑같아. 이렇게 한 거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했고요. 이제 fig의 레이아웃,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레이아웃을 업데이트 안 했는데 레이아웃을 업데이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타이틀 폰트를 이렇게 합니다. 자, 이거는 그 어떻게 뭐 설정 세팅하는 그 문법은 plotly 홈페이지 가면 다 있어요. 네, 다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거 참고하면서 적으시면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그 그림 이런 그 라이브러리들을 따라 적는 건 그냥 따라 적으면 됩니다. 네, 그냥 일단 결과를 내고 뭐가 나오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렇게 하면서 익숙해지시는 게 어, tool을 배우는 정말 뭐랄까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뭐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잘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걸 해서 이제 그 제 그 블로그에 보면 코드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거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두면은 어차피 반복하는 거니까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똑같죠? Subplot 해가지고 이거 subplot 아까 했던 거고 아까 이제 필드 subplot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한 거는 band 원, band 투 둘 다 보기 위해서. 그래서 뭐 num one에서 만약에 이제 values num 원이 십이면 뭐 십이고 아니면 iceberg다. 십이면 오케이, iceberg면 iceberg고 아니면 십이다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그렸죠? 뭐 그래도 쓰리디 plot에서 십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확인했고, 지금 뭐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고, 자, 이렇게 나오는데, 하지만 이렇게 보면 아쉬우니까 쓰리디 plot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딱 볼 수 있는 거죠. 뾰족합니다. 자, 뾰족하고 만약에 어, 지금 십이죠. Iceberg를 봅시다. Iceberg 빙하는 어떻게 생겼냐? 빙하를 생긴 거 보니까 빙하는 아, 이게 일단 보기만 해도 이미지가 더럽네요. 더럽다는 말은 제 생각에는 그 빙하 이 옆에 보면 떠다니는 또 얼음들이 많나 봐요. 그러니까 밝은 이미지는 어떤 그 solid한 물체가 부딪혔을 때 나온다고 했잖아요. 딱 이렇게 이 주변에 solid한 게 많나 봐요. 그런 말은 뭔가 떠다니는 애들이 많다. 이걸로 보면 훨씬 더 잘 보이죠. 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우, 좀 징그럽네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 또 해서 plotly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면서 데이터가 어떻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결국은 이해도, 내 뭔가 더 깊이 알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는 습관, 습관이랄까? 그림을 잘 그리는 것은 정말 중요하고요. 이거는 뭐 거의 경험이죠. 경험. 많이 하실수록 아, 이 데이터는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뭐 하-, 뭐 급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그림은 진짜 계속 그리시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를 마치고 다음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케라스를 사용해서 딥러닝을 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케라스는 정말 쉽고 빠르게 어, 딥러닝 하게 해주니까 기대하시고 어, 보셨으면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어, 계속 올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제가 충성을 다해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